안녕하세요. 장사꾼 백대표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영상 찍게 되는데요. 이제 며칠 후면 이천이십삼 년도도 마무리가 되죠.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살아왔고 또 앞으로 또 어떻게 가겠다, 이런 근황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이십삼 년도에 돈 번 거는 사실 보니까 쿠팡 파트너스 하나밖에 없습니다. 하나밖에 없어요. 저도 뭐 스마트 스토어도 해고 해외 구매 대행도 좀 해보고 다른 뭐 쇼츠라든가 뭐 유튜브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성과가 나온 게 없어요. 일단은 해외 구매 대행을 보게 되면 그걸 유료 강의를 들었거든요. 보통 사람들처럼 이제 대량 등록으로 하게 되는데 이게 대량 등록이 좀 관리를 못하면 이게 내용 증명을 많이 받게 돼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이제 정품 소명 같은 게 있는데 이제 중국 사이트는 이제 가품이나 이런 짝퉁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문제가 생기면 진짜 이거 몰라도 뭐 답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교육받고 나서 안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계정을 세 개나 했거든요. 세 개 했는데 아, 이거 아닌 것 같다, 안 맞는 것 같다 라고 해서 안 했습니다. 스마트스토어는 저도 뭐 많이 팔지는 못하지만 조금씩 이제 그래도 사입 제품 가지고 팔고 있었는데 이게 브랜드 제품이라서 상위 노출만 하면 그냥 판매량이 나오는 제품인데 상위 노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일 페이지 넘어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이게 좀 힘들었고 광고비를 십만 원을 써도 물건 제품이 한 개도 안 팔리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이게 너무 손해가 크잖아요. 오월에서 유월 정도에 다 정리를 했어요. 그래서 집안이 좀 깨끗해졌어요. 네, 좀 깨끗해졌습니다. 이게 제품을 집에다 싸놓고 팔잖아요. 포장 박스부터 해가지고 아, 지저분해요. 관리가 안 돼요. 저는 이제 제휴 마케팅으로 열심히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원래 계획은 유튜브 수익, 구글 애드센스하고 쿠팡 파트너스로 진짜 열심히 해보자 라고 했는데 결국엔 제가 이제 이 구글 애드센스, 유튜브는 수익이 없습니다. 요즘 뭐 쇼츠가 대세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상들을 만들고는 있어요. 수익 나는 채널이 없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퀄리티가 좀 떨어져 가지고 좀 잘 안 돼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아, 참 어렵습니다. 예, 참 어려워요. 저, 저도 뭐 전자책도 사보고 했는데 예, 예, 생각처럼 잘 안 된다는 거고, 전자책을 좀 사보니까 이게 막 진짜 아무도 모르는 정보들 이런 거 있잖아요. 정보를 사는 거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정보에서 좀 심화 과정이면 좀 이해가 되겠는데 이거는 뭐 소수 몇 명만 알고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는 그냥 그분들만 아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, 최근에 한, 한 백만 원 조금 넘게 썼는데 그냥 예, 그거 좀 해보다가 안 했어요. 돈을 못 벌겠더라고요. 그냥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더 쓰겠더라고요. 지금 보면 쿠팡 파트너스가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데 아, 이게 지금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다른 분들처럼 인플루언서 같은 게 아니다 보니까 언제든지 이제 돈을 영 원이 될 수 있는 상태다 보니까 좀 불안한 게 있어요. 그리고 수익이 생각보다 크지가 않다. 작년보다 재작년이 돈을 더 벌었지 지금 더 벌지 않아요. 그냥 계속 줄었어요. 근데 그 반면에 지출은 늘었어요. 지출은 계속 늘어갑니다. 특히나 이제 쿠팡 파트너스 계정이 하나 삭제가 됐거든요. 뭐 당연히 네가 잘못해서 그렇지냐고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조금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. 억울한 면이 있어요. 이게 사실은 쿠팡에서 좀 경고만 메일만 주셨어도 그냥 되는데 잘못했다 딱 오고 그다음 두 시간 후에 그냥 계정 삭제됐어요. 그리고 빠이빠 하고 그냥 끝나버렸어요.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거죠. 위법 사항은 뭐냐면 이제 쿠팡에서 그 삼 년 전인가 그때 보면 이제 쿠팡 명칭하고 로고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거든요. 예전에 만들었던 카페, 네이버 카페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뭐 쿠팡 뭐 할인 뭐 이런 글자 문구가 있었어요. 카페 명에. 그래서 제가 그거 수정을 했어요. 수정을 했는데 이게 피씨로 수정을 해도 모바일에서는 또 별도로 수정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 카페를 관리를 안 해가지고 그때 계정이 삭제가 됐고 그때 못 받은 돈이 사백만 원 정도 돼요. 한 달에 몇백만 원 벌 수 있는 계정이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챗지피티든 뭐 자동 프로그램이든 이런 거 써보시잖아요. 편하긴 한데 그게 이해도가 떨어지면 돈 벌기 어렵다. 특히 초보. 저도 지금 뭐 쿠팡 파트너스 뭐 자동 프로그램, 포스팅 뭐 이런 거 구매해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몇 달 됐는데 아직까지 뭐 돈 버는 건 없고 그냥 돈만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뭐 그러, 그래요. 그냥 지금 거의 방치 상태예요. 이제 워드프레스도 제가 이제 도메인 네 개 정도 하고 있고 다 프로그램으로 돌리면서 아니면 뭐 챗지피티로 뭐 바드라든가 뭐 빙 있잖아요. 마이크로 빙 뭐 이런 걸로 물어봐가지고 포스팅 하는데 이런 게 효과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을 좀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뭐 아르바이트 해볼까 이렇게 찾아봐도 그래도 예, 온라인으로 끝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알리익스프레스하고 구글 애드센스, 네이버 블로그에서 수익이 좀 났으면 좋겠어요. 예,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뭐 다들 힘들 내시고 이천이십사 년도 화이팅 해봅시다. 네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